여러분, 벚꽃 도미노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벚꽃 피는 순서대로 대학 위기가 온다는 말인데 수도권의 지방권 대학들이 최저 등록률을 기록하고 입지가 흔들리고 있는 상황을 표현한 말입니다. 지금 지거국 상황이 어떠냐면 매년 자퇴생이 늘어나고 있어요. 학교 측으로 보자면 암울한 상황이지만 만약 본인이 지거국 편입을 희망하고 있다면 지금이 절호의 기회입니다. 편입은 자퇴생, 재적생들이 생기면서 빠진 인원만큼 티오가 생기는 구조인데요. 이렇게 자퇴생들이 많아질수록 편입 티오는 쭉쭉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지거국 편입을 준비한다면 내가 베이스가 없어도 어디든 갈 수 있는 절호의 찬스인 거죠. 이번 영상 끝까지 보셔서 지거국의 장단점 그리고 편입 준비 방법까지 전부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일단 지거국의 가장 큰 단점은 인프라가 너무 안 좋다는 겁니다. 서울 살다 지방 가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다른 나라로 느껴질 정도로 인프라 차이가 정말 많이 납니다. 대학 문화생활, 대외활동, 인맥, 일자리 등 모든 면이 서울이 압도하고 보고 듣고 만지는 모든 것이 지방과 큰 차이가 나죠. 가장 중요한 취업의 경우에도 국내 대기업, 금융권 본사는 서울, 수도권에 밀집해 있어요. 그나마 부산이나 대구는 지방에서 나름 발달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인프라가 조금 낫겠지만 그래도 서울에 비해 턱없이 부족합니다. 당장 대구에 가보시면 알겠지만 지하철 타보면 노인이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합니다. 부산도 노인과 바다라고 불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방에서 가장 발달된 부산, 대구도 이런데 나머지 지방은 뭐 말할 필요도 없겠죠. 아니, 이 정도 단점이면 지거국 가지 말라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전혀 그렇지 않아요. 이러한 단점들을 커버할 수 있는 압도적인 장점들이 있습니다. 지거국의 대표적인 장점은 세 가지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장점이 사실상 지거국의 가장 메리트인데요. 바로 공기업 채용 우대입니다. 공기업 공공기관은 채용 인원의 삼십 퍼센트를 지역인재 출신으로 뽑아야 하는 정부 지침이 있습니다. 거기에 윤석열 대통령이 지역 할당제 오십 퍼센트로 확대에 대한 긍정적 반응을 보였기 때문에 앞으로 더욱 확대될 가능성도 있어요. 아, 여기서 지역인재 기준은 대학교 출신입니다. 실제 이 지역 할당제를 모르는 학생들이 많은데요. 이거 정말 큰 메리트입니다. 심지어 지거국 합격 확률이 인서울 국숭세단 라인 가는 것보다 높습니다. 이 사진에 나온 분은 이 제도를 알고 똑똑하게 활용한 예시죠. 사실 편입하려는 목적이 학벌을 높여 더 좋은 곳으로 취업하려는 건데 애매한 인서울 수도권 대학 라인 가서 취업 못하는 것보다 이 기회를 잡는 게 더 똑똑한 거라 생각합니다. 두 번째 장점은 인풋 대비 아웃풋이 높고 스펙 쌓기가 유리합니다. 같은 입결을 가진 인서울 대학보다 확실히 아웃풋이 좋습니다. 사진을 보듯이 세 가지 분야에서 못해도 이십 위권에 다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죠. 또한 수상 경력이나 인턴십 등의 자기 스펙을 관리하는 게 인서울 사 년제보다 더 쉽습니다. 서울에는 너무 많은 대학과 인재들이 많기에 그만큼 경쟁이 심합니다. 그리고 지거국에는 총장상이라는 게 있는데 이 상을 받게 되면 장관이 수여한 상과 동급입니다. 왜냐하면 지거국 총장은 장관급 인물이기 때문이죠. 그렇다 보니까 총장상은 취업할 때 엄청난 스펙으로 작용합니다. 마지막으로 등록금이 매우 저렴합니다. 사진을 보듯이 인서울대학, 지거국대학 등록금 차이가 많이 나요. 서울라이프 하겠다고 애매한 인서울 수도권 사립대에 가면 돈은 돈대로 쓰고 취업도 쉽지 않을 겁니다. 서울라이프 하나 바라보고 중위권 인서울대학 간다? 경제적으로 여유 있는 상황이 아니라면 부모님께 불효하는 거예요. 반면 지거국은 장학금 받으면 학비는 무료로 보면 되고 인식도 지역 내에 매우 좋기 때문에 해당 지역에 살 때 유리한 점이 한두 개가 아닐 겁니다. 다만 앞서 말한 문화생활, 인맥 같은 건 좀 포기를 해야겠죠.
이런 장점에도 불구하고 현재 많은 학생들은 지거국보다 인서울을 선호하는 게 팩트입니다. 이걸 다시 말하면 현재 지거국 편입은 꿀통 그 자체라는 거예요. 사진처럼 경북대 전자공학부가 이십사 년도에 칠십육 명이나 뽑았고 부산대 기계공학부는 사십 명이나 뽑았습니다. 두 학과 모두 학교 간판 학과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미친 티오가 나오는 상황입니다. 그럼 이 지거국 편입 준비 방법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높은 학점, 공인영어 점수, 전공 면접 이렇게 세 가지만 준비하면 됩니다. 대부분 지거국 대학들의 편입 선발 방법은 학점 성적 삼십 퍼센트, 공인영어 삼십 퍼센트, 전공 면접 사십 퍼센트입니다. 그럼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보통 지거국 편입을 알아볼 때 토익이 중요하다, 성적 사 점 영이 넘어야 한다 이렇게 말하는데 사실 이 두 개는 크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특히 성적 비율을 계산해보면 삼 점 영과 사 점 영 차이가 그리 크지 않아요. 그러니까 무분별한 학점은행제 광고에 속지 마시길 바랍니다. 실제 경북대로 예시로 들어보면 성적 삼 점 영은 사십육 점 육 점, 사 점 영은 사십팔 점 팔 점이에요. 즉 일 점 이 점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이 차이는 토익 십이 점 차이랑 똑같은 점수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토익 점수 십오 점만 더 높으면 이 부분은 바로 해결할 수 있는 거죠. 따라서 성적이 낮다고 지거국 편입을 포기할 생각은 안 하셔도 됩니다. 성적 낮은 건 충분히 극복 가능한 수준이니 공인영어와 전공 면접을 잘 준비해서 배점이 큰 전형에 점수를 잘 받는 게 유리합니다. 그리고 토익은 학과마다 다르지만 평균 인문계는 구백 점, 이공계는 팔백 점 정도만 넘어도 됩니다. 여러분들 생각보다 지원하는 학생들 토익 점수 수준이 높지 않거든요. 그럼 뭐가 가장 중요할까요? 바로 전공 면접입니다. 전공 면접 시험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실제로 부산대에서 전공시험 점수 미달로 아예 모집을 안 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전공 면접 시험은 어떻게 공부해야 할까요? 일단 지원하고자 하는 학과를 정합니다. 그런 다음 지원학과가 동일계라면 지금 학교에서 전공 수업 잘 듣고 학점 잘 받으면 돼요. 그게 전공 면접을 대비하는 겁니다. 그런데 비동일계라면 케이묵이라는 사이트에서 전공 강의를 보고 직접 공부를 해야 합니다. 여기는 대학 교수님들이 무료로 전공 강의를 올려주는 사이트라서 전공 공부할 때 가성비가 상당히 좋습니다. 다만 여기가 무료다 보니 다양한 전공 수업이 없을 수도 있어요. 이럴 땐 유니와이즈라는 대학 전공 수업을 가르치는 사이트인데 과목도 많아 필요하다면 활용해보세요. 그리고 이건 약간의 꿀팁인데 목표하는 학교 학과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교수님별로 어떤 수업을 하고 있고 어떤 서적으로 강의하는지 강의 계획서를 통해 확인할 수 있을 건데 이 수업에서 활용하는 교재를 확인한 뒤 구입해서 공부하는 것도 큰 도움 될 겁니다. 지거국의 경우 사실 학위만 있다면 일반 편입으로만 지원해도 됩니다. 하지만 일반 편입이 자격을 갖추기 쉽기 때문에 많은 학생분들이 일반 편입으로 몰리고 학사에 비하면 상대적으로 경쟁 난이도가 높은 편입니다. 그 이유는 학사 편입은 사 년제 대학을 졸업해야만 지원할 수 있는데 대학을 졸업하면 취업을 준비해서 다시 대학에 들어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있더라도 지거국 학사 편입은 흔치 않아요. 그렇기에 학사 편입으로 준비하는 학생들 대부분이 학점은행제 편입을 준비하는 학생들이라 전공에 대한 지식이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쉽게 말해 상대적으로 일반보다 학사가 합격 커트라인이 낮다는 거죠. 이 부분을 예시로 말씀드리자면 일반 편입은 인문계 토익 구백 점 이상, 자연계는 팔백 점 이상이라고 한다면 학사 편입은 인문계 팔백에서 팔백오십, 자연계는 칠백에서 칠백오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본인이 전공 면접에 너무 자신이 없다고 한다면 일 년 만에 학점은행제로 학사학위를 만드는 방법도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여기까지 지거국 장단점과 준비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본인 목표가 공기업 취업이라면 애매한 인서울 대학 라인 가지 마시고 지거국으로 준비하세요. 어떻게 방향성을 잡아야 할지 어렵다면 아래 링크를 통해 상담 요청을 남겨주세요. 학생분 상황에 맞춰 방향성 잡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